접목의 귀공자가 있는 곳까지 다시 왔습니다. 도무지 귀공자를 잡을 길이 보이지 않아 안으로 도망쳐 왔습니다. 밖으로 이어지는 길도 보이는데 밖에는 병사들이 굉장히 많군요. 하, 앞에는 병사들, 뒤에는 귀공자. 정말 막막하군요. 일단 이 근방을 뒤져보기로 합니다. 오, 아니, 당황스럽게도 바로 앞에 사람이 서 있네요. 고스토크와 똑같이 생긴 것을 보니 이 녀석도 문지기인 것 같습니다. 접목의 귀공자를 잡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든 덤벼보기로 합니다. 자, 덤벼라 귀공자야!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주 다 맞았습니다. 기둥을 이용해서 공격을 피해볼까 했지만 너무 무섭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도망쳐야겠어요. 급하게 작은 방으로 들어왔는데 여긴 개가 있네요. 번데기들의 유품이라는 아이템이 떨어져 있었는데 정보를 확인해보니 접목의 제물이 된 번데기들의 유품으로 말을 거는 듯 하지만 목소리는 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폭풍의 언덕에서 만난 여성분이 모두 번데기가 되어버렸다는데 시체가 천으로 둘둘 말려있는 모습이 번데기처럼 보여서 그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이 제물들을 이용해 접목의 귀공자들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귀공자가 무서우니 멀리서 코코리를 던져봅니다. 데미지 잘 들어가는 것 봐라. 갑자기 병사들도 원거리 공격을 하는데 모두 없애줍니다.
어쨌든 이 번데기의 유품은 나중에 해파리 뼈가루를 줬던 분에게 가져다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귀공자의 귀는 거의 다 뺐습니다. 가까이 가서 설치다가 또 죽을 수 있으니 돌팔매질로 없애줍니다. 막타는 멋있게 칼로! 간신히 잡았지만 딱히 주는 것은 없군요. 이 거대한 회랑이 접목의 괴물을 만드는 곳이었는지 천장에는 사체 조각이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걸어두었다가 재료들을 짜맞춰 괴물을 만드나 봅니다. 끔찍하군요. 커다란 그림이 대놓고 걸려있는데 어디서 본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구더라? 안쪽 방으로 들어오자 스위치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버튼을 눌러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봅니다. 어라? 아! 쇼컷이 생겼군요. 진작 알았더라면 귀공자에게 몇 번이나 죽고 먼 길을 걸어올 필요가 없었을 텐데. 앞서 병사들이 쫙 깔려있던 바깥쪽으로 나와 병사들을 몰살시켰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를 했는데 여기도 먹을 만한 것이 있을까요? 작은 서고 같은 곳으로 들어왔는데 예언이라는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 장소로 가면 화가의 영혼을 만날 수 있다는군요. 자, 저 커다란 트롤 같은 녀석을 없애야 할 것 같은데 조심조심 잡아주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조각상 가슴 부분에 빛나는 자국은 도대체 뭘까요? 괴물이 공격하면 부셔질까 해서 공격을 유도시켜 보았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포기하고 잡아줍니다. 성벽을 지키던 괴물과 병사들을 몰살시키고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오! 안쪽으로 들어오니 축복이 있군요. 잘 됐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니 열리지 않는 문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올 수 있었는데 여긴 뭐죠? 가다 보니 이상한 항아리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잡아주기로 합니다. 항아리들을 잡고 아이템을 줍자 금간 항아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상한 항아리 파편에 대한 설명을 확인하는데 살아있는 항아리들의 파편이라며 항아리들은 밀렵 대상으로 높은 가격에 거래된다는군요. 없애면 안 되는 애들이었을까요? 그 외에 금간 항아리는 항아리 아이템 제작에 쓰인다고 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자 또 다른 축복과 금색 안개가 보입니다. 축복에 저장해주고 주변을 돌아봅니다. 황금 안개 쪽은 나중에 가기로 하고 기다란 도로 쪽으로 가봅니다. 도깨비부터 잡아보죠. 늑대들이 경직을 먹여서 그런지 도깨비 사냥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역시 늑대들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한바탕 정리를 해주고 아래로 내려가는데 안쪽에 작은 황금나무가 있었습니다. 황금종자도 얻을 수 있겠군요. 더 안쪽에는 작은 방도 있었습니다.
Be proud. You were a fine warrior. Your only mistake was your choice of master. Let the winds lift you to a higher place.
아무래도 병사를 죽인 뒤 성불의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Well, who do we have here? Tarnished, are you? Clearly not one of Godrick's lot. I am 네펠리 루, Tarnished and warrior, like you. I'm here by decree of my father. How utterly repellent this is. This grafting of Godrick's ill befits a lord. He's tainted the very winds.
If you intend to challenge Godrick, I ask you call upon me. The winds run foul with his deeds. I'm certain Father would permit me aid the fight. Apologies, but I've idled long enough. As fellow Tarnished, we must each follow our own guidance, down whatever road takes us to the throne of Elden Lord.
네펠리 루라는 여성분은 마찬가지로 빛바랜 자라며 의붓 아버지의 명에 따라 스톰빌 성에 왔다고 합니다.
Apologies, as fellow Tarnished, down whatever.
그리고는 고드릭에게 도전하겠다면 자신을 불러달라는군요. 뭔가 로지에르처럼 호감형 인간인 것 같습니다. 도와주겠다고 하니 그 도움 받아보기로 합니다. 축복에서 회복하고 안으로 가자 금색 소환 사인이 있었습니다. 네펠리루를 부를 수 있게 되었군요. 황금의 문 안쪽으로 들어가자 cutscene이 나옵니다.
Mighty dragon, thou'rt a true-born heir. Lend me thy strength, O kindred. Deliver me unto greater heights. Well,
늙은 할아버지가 용의 힘이 자신을 더 높게 만들 것이라 말하는군요.
a lowly tarnished,
저게 뭐야?
playing as a lord, I command thee, kneel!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접목의 귀공자처럼 손이며 뭐며 이것저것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었습니다. 자신은 황금의 군주라고 말하지만 뭔가 멀기트보다 포스가 덜 느껴지는군요. 해파리 친구를 소환해주고 바로 덤벼봅니다. 네펠리루 도와주세요! 제가 강해진 덕분인지 네펠리루가 강한 건지 멀기트보다 더 수월하게 피가 깎이는 것 같습니다. 아! 해파리가 너무 빨리 죽었나요? 다행히 데미지도 쑥쑥 들어가고 공격 모션이 크기 때문에 잘 때려집니다.
뭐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지? 컷신과 연결되었는데 고드프리가 자기 팔에 비를 찍어버렸어요. 왜 소리를 지르나 했는데, 으, 뭐야 저거! 아, 징그러워.
Truest of dragons, lend me thy strength.
오, 갑자기 용과 합체해버립니다. 심지어 용이 갑자기 살아나는군요. 완전 광기가 느껴집니다. 용과 합체하여 불공격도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조심조심 피해줍니다. 황혼방사 공격을 할 때 뒤를 잡으면 굉장히 많이 때릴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쓸 때는 억지로 피해줍니다. 네펠리 루의 힘이 다했으니 이제 제가 어떻게든 잡아야 할 것 같지요. 오, 다가가기 무섭군요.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and one day we'll return together to Home, bathed in rays of gold.
나는 황금의 군주, 언젠가 다시 황금의 산기슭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기고 죽어버렸습니다. 거대한 룬도 얻을 수 있었는데 파편의 군주를 죽이면 룬을 얻을 수 있었던 모양입니다. 어찌저찌 끝난 것 같군요. 첫 트에 한번 죽고 바로 깬 것 같습니다. 축복에서 쉬고 일어났더니 멀리서 누가 발길질을 해대는군요.
What a pathetic excuse for a lord you were.
문지기인 고스토크는 잘려나간 고드릭의 머리를 밟아대며 자신을 모욕했다고 욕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Craven to the bone. Pushing me about like that, and after all that grafting, where did that get you?
아무리 그래도 고인모독은
Look down on me, would you? Godrick, you filthy slug. Feel it, feel it, feel my bloody wrath. Oh, hello there. This weasel was... Godrick was always looking down on me. He got what he bloody deserved thanks to you. I tell you though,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He had an ugly heart, an uglier countenance, and met the ugliest of ends, eh? <laughs> Now, I suppose I'm free. I can do whatever takes my fancy. <laughs> Can I, mate?
추한 모습에 어울리는 추한 결말이라는데 지금 이런 짓을 하는 이 녀석이 더 추해 보입니다. 몇 번을 봐도 정이 안 가는 녀석이군요.
Now I can do, can I?
한 번 말렸으니 그만둘 줄 알았는데 또 밟고 있었습니다. 영 별로인 녀석입니다. 아무튼 첫 번째 보스였던 고드릭을 드디어 잡았습니다. 멀기트보다 임팩트가 약한 것 같기도 했지만 황금기슭에서 도망친 겁쟁이 군주라는 이름에 걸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성을 건너 다음 지역으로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거대한 룬에 대한 설명을 보니 림그레이브 신수탑으로 가라는군요. 이것도 기억해두었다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